안녕하세요. 마이저 염소 농장이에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 십일월 오일이고요. 예. 야, 오늘 할 얘기는 뭐냐면, 어, 귀농을 시작하거나 또는 귀농해서 염소를 한 이십 마리, 오십 마리 또는 귀농한 지 육 개월, 일 년 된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왜 그런 분들 위주로 해서 말씀을 드리고 시작하냐면, 제가 이렇게 동영상을 이렇게 찍고 하다 보니까, 어, 귀농 초창기 뭐 일 년 이내 또는, 어, 막 시작하겠다고 하신 분들이 저한테 전화도 오고 찾아오기도 많이 와요. 또 상담도 많이 해요. 근데 그분들이 공통적으로 얘기하시는 게 뭐냐면, 어, 귀농해갖고 뭐 일 년 또는 일 년 반 동안 또는 육 개월 수입이 없다는 얘기를 많이 하셔요. 본인들이 생각했던 그 귀농하고, 어, 수입 내는 걸 따, 저희 따지고 왔겠지만, 어, 막상 와서 저 염소를 키우다 보니까 수입이 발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그분들이, 어, 그분들 그 얘기도 저도 공감을 해요. 왜냐하면 저도 맨 처음에 십 년 전에, 어, 서울에서 사업하다가 몸이 안 좋아서 이제 귀농해갖고 저도 한 일 년? 아, 아니, 저기 한, 한 오 개월 동안은 수입이 없었어요. 이제 오 개월 동안 수입이 없다 보니까 제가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어떻게 하면 염소를 키워서 수입을 낼까? 그런 것들을 곰곰이 생각해 갖고, 어, 지금 이렇게 운영, 그, 그걸 미천으로 해서 이렇게 농장 운영을 하거든요. 자, 어, 지금부터, 어, 귀농 해갖고 수입 내는 방법을 좀 여러분한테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자, 그 전에, 예, 어, 이 염소, 염소로 귀농하신 분들이 대다수가 돈이 있는 분들이 아니에요. 뭐 돈이 십억, 이십억 있는 분들은 염소로 귀농하질 않아요. 백 명 중에 한 명 있을까 말까예요. 아, 저, 저, 저부터 뭐 돈이 십억, 이십억 있으면 뭐 하려고 일합니까? 예? 뭐, 짤, 저 같은 거는 앞으로 살아야 뭐 오 년 내지, 어, 이십 년 사는데 그 돈 갖고 그냥 띵가 띵가 하면서 유람선이나 타고 사-, 세계 일주하고 그렇게 놀면서 소비하고 가죠. 근데 대다수 귀농하시는 분들이 여, 한마디로 해서 그 못 사시는 분들, 돈 뭐 이천, 삼천 많이 세요 오천만 원, 또 일억 있는 분들이 대개 어, 귀농을 하세요. 그리고 저한테 상담하시는 분들도 거의가 정년퇴직하려고 하신 분들이 많아요. 자, 그러면은 어 근데 그분들이 어, 귀농을 할 때 어, 남자들은 혼자가 그 시골 생활의 로망이라든지 혼자 귀농을 결정하는데 어, 사모님들 꼬시는데 대개 구십 퍼센트가 사모님들은 도, 저기 귀농에 찬성 안 해요. 근데 어쩔 수 없이 어, 소가 도살장 끌려가듯이 남편이 어, 귀농하니까 어쩔 수 없이 차, 차선책으로 이렇게 끌려오는 거예요. 사모님들은 아마 사모님들이 제 말 아마 들으면 공감하실 거예요. 그런데 귀농해서 당장에 뭐 우리 남자들 그렇잖아요. 우선 저 뻥치고 보는 거죠. 돈이 어, 앞날은 몰라도 앞에 상황을 갖다가 뻥 쳐서 어, 사모님들한테 뻥 쳐서 제가 모시고 오는데 당장 돈 나올 것 같지 하지만 돈이 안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부부간의 갈등이 생기고 어, 싸움이 일어나고 맨날 어, 사모님들이 이, 그 염소 보면 왼수같이 생각하고 인상 쓰고 그러거든요. 그런데 제 말만 잘 따라서 하면은 절대 그런 일이 없어요. 근데 귀농하시는 분들 대다수가 뭐냐면 어, 완전 똥꼬집이에요. 말 더럽게 안 들어요. 제가 이렇게 지금 어, 보성에 있는 그 저보다 한 두세, 한 두세 살 어린 친구 몇 명한테 이렇게 그 멘토 역할을 하면서 맨날 어, 막 그 욕하면서 막 꾸짖고 막 그러거든요. 왜? 제 말을 안 따라서 하기 때문에 막 제가 뭐라고 막 합니다. 야, 그러면 자, 어, 여러분이 귀농해 갖고 어, 염소 키워서 어, 육 개월 안에 염, 염소로 어, 돈은 못 벌더라도 어, 출하해서 어, 염소로 매출을 올릴 수, 올릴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한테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그 작년 유월 달부터 전라남도 있는 보, 저희 화순, 보선, 보성, 강진에 있는 경매장 가면 매번 갈 때마다 염소 최소 백만 원에서 뭐 삼백만 원, 오백만 원씩 이렇게 사오죠. 그러면 여러분이 그 동영상으로 봤을 때 제가 돈이 많아서 그렇게 염소를 어, 사오는 것 같이 생각하시죠? 근데 저는 실제 그 현금 굴, 굴리는 현금이 얼마를 갖고 굴리냐면 딱 삼천만 원 갖고 굴립니다. 그 이상도 안 굴려요. 딱 삼천만 원 갖고 그렇게 어, 굴리고 있어요. 근데 어떻게 어, 그렇게 염소를 뭐 백만 원, 오백만 원씩 이렇게 사느냐? 그 비결이 뭐냐?
다름이 아닙니다. 사구팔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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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구팔구예요. 그게 답이에요. 자, 그러면 어, 염소 한 뭐 오십 마리 이내, 또 귀농 뭐 육 개월 또는 일 년, 일 년 반 된 분들한테 염소 매출을 올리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그래도 어, 귀농 하신다 했을 때는 그 몇천만 원은 가, 갖고 있어요. 그러면 뭐 염소 그 귀농 자금을 받아서 뭐 축살 사고 뭐 귀농 자금으로 염소 입식 비용도 있겠죠. 뭐 그렇게 하는 분도 있고, 또 거기에 해당 안 되시는 분들은 무허가로 비닐하우스 짓고 그 염소를 키우신 분들도 계세요. 자, 그런 걸 다 떠나서요. 일단은 어 제가 귀농하면은 어 아주 좋은 씨 염소, 순놈 한 마리에 암놈 열 마리나 스무 마리는 아주 그 개량이 잘, 염, 잘 되는 염소를 사세요. 그거는 왜 하냐면 농장의 그 밑바탕 베이스를 깔고 가야 돼요. 그 걔네들은 시-, 아주 좋은 개량이 잘 된 거는 어, 갖고 가면서 열 마리나 스무 마리, 순놈 한 마리 이렇게 열하나, 스물한 마리 갖고 가면서 걔네는 새끼 나면은 걔네 그 순놈은 새끼 나서 팔고 암놈은 계속, 어, 씨 좋은 걸로 이렇게, 어, 염소 숫자를 늘리고요. 두 번째는 저처럼 경매장 가갖고요. 이렇게, 어, 조금, 어, 개량이 덜 된 거, 요런 싸, 저, 가격이 좀 싼 거, 저처럼 뭐, 뭐, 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짜리 있죠? 십몇만 원짜리 있잖아요. 그런 거 사든가 또는, 어, 암놈이든 순놈이든 한 삼십 킬로그램짜리 때 염소를 사세요. 그러면, 자, 요런 식으로 그, 저 앞에 있는 것처럼 이 층 축사, 요런 걸 하나, 어, 저 위에 그, 여기 있죠? 요거, 요 축사, 이 층 축사. 지금 이렇게 공사하고 있지만, 요런, 어, 이 층 축사 삼 미터에, 어, 육 미터 요거 한 백오십만 원 내지 이백만 원이면, 어, 만들 수 있어요. 요런 거 하나하나 내지 두 개 만들어서 또 이게, 어, 좀 넓이가 부담되면 뭐 이 미터나 또는 일 점 이 미터나 그렇게 넓이를 해서 육 미터짜리 한두 개 만드세요. 우리 그 복돌이는 아주 천하태평이네요. 우리 순이도요. 따뜻하게요. 닭순이. 자, 좋게 이 층 축사를 하나 만드시고요. 그 다음에 경매장, 그 경매장 가서요. 제가 십 년 전에는 귀농할 때, 어, 경매장이 없다 보니까 이 조그만 염소 순놈이든 암놈이든, 어, 구매하는데 그 힘들었어요. 근데 지금은 전국에 한 이십 군데 이상의 경매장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 염소는 구매하기 쉬워요.
그러면 요런 저기 뭐 순놈이든 암놈이든 어, 새끼를 사다, 새끼 또는 이십 킬로그램 내지 삼십 킬로그램 대 염소를 사다가요 비육을 하세요. 그러면 삼십 킬로그램짜리는 사면은 어 뭐 매달 그, 어, 염소는 교과서에 삼 킬로그램씩 살이 찐다니까 삼십 킬로그램짜리 사면은 어 사다가 이런 이 층 축사에 넣어놓으면은 어 육 개월 후에는 출하를 할 수가 있어요. 또는 뭐 저기 십 킬로그램나 이십 킬로그램짜리 사면은 뭐 한 십 개월 후에는 출하할 수 있어요. 그런 식으로 매달 어, 맨 처음에 그 귀농했으니까 무, 무리하지 말고요. 세 마리 내지 다섯 마리씩만 이렇게 매달 어, 입식을 하세요. 그래갖고 그 비육을 하세요. 그러다 보면 어, 육 개월 내지 십 개월부터는 어, 뭐 처음에 샀던 염소를 그 출하를 할 수 있겠죠. 예, 그런 식으로. 그러면 그 뭐, 뭐 세 마리는 다섯 마리 샀던 염소를 출하하시면은요, 그 돈으로 뭐, 뭐 염소를 사시든가 그러면 생활비를 쓰시고 그런 식으로 매달 세 마리 내지 다섯 마리씩만 넣으세요. 갖다가 그러면 육 개월 내지 십 개월 후부터는 매달 세 마리 내지 다섯 마리씩 이렇게 출하할 수 있는 여건이 되죠. 그러면 어, 저 사모님들이 한, 어, 돈 안 벌어도 육 개월 내지 한 일 년은 참아주신다고요. 그러, 그러면 매달 이렇게 돈이 들어오면은, 어, 서, 서로 부부간에도 금이 안 가고, 어, 저기, 남자로서 그 유신도 쓰고요. 그 다음에, 어, 이렇게, 어, 염소 출하도 할 수 있어요. 그 뭐, 그, 그, 그 경매장에서 우리 집에서 새끼 낳아서 키우는 것보다는 경매장에서 새끼, 어, 사다가 키우면은, 어, 내한테 떨어진 이유는 어, 적어요. 저희 이제 그 십 킬로그램 대 십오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대 이하짜리 사다가 최근에, 어, 시월 달에 한 시범적으로 한 열 마리 정도 한 이십일 킬로그램에서 한 이십오 킬로그램 이렇게 판매를 했었거든요. 그랬더니 최소, 어, 십일월 달 판매해서 이렇게 딱 보니까 최소 오만 원에서요, 어, 많은 거는 한 십만 원씩 이렇게 남더라고요. 하여튼, 어, 돈이 돌아야 된다는 거예요. 돈이. 돈이 돌아야, 어, 농장을 운영하더라도, 어, 내가, 어, 주변인이나, 어, 집사람한테, 사모님한테, 어, 큰 소리를 칠 수가 있어요. 저한테 그 귀농한 지 얼마 안 된 사람들의 그 하소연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귀농한 지 일 년 됐다 이거예요. 근데 돈이 안 들어요. 돈이 그 염소 팔 게 없으니까. 왜? 여기 맨 처음에 시작할 때 분양받아서 뭐, 뭐 이십 마리든 삼십 마리든 열 마리든 그 걔네들 키워갖고 새끼 나서 그 꼭 새끼 키워서 판다고 생각하니까 최소 이 년 또는 삼 년 동안 염소 팔 게 없으니까 수입이 없는 거죠. 근데 그건 그거대로 가고, 이렇게 경매장에서 사, 조그만 걸 사든지 이십 킬로그램, 삼십 킬로그램 사다가 어, 비용해서 이렇게 팔면 돼요. 예, 아까 제가 보성에 있는 그 저기 쟤한테 그 두 살, 두 살인가 어린 친구, 저보다 어린 친구가 어, 제가 멘토로 있다가 했죠. 엊그제 그, 그 친구도 답답했나 봐요. 아, 술 먹고 저기 저한테 어, 전화를 했더라고요. 조금 하소연하던데 내가 이런 얘기를 다 해줬어요. 근데 고집이 세갖고 염소 한 지금 한 열다섯 마리 갖고 있는데 어, 경, 저 염소 경매장에 와서 만나면 야, 십 킬로그램짜리 이십 킬로그램짜리 싼 것 좀 사다가 넣어서 비육해서 좀 팔아라. 근데 한 나하고 만난 지 한 일 년 됐거든요. 지금까지 염소 키운 지 일 년 됐지만 아직까지 한 마리도 판 적이 없어요. 이게 염소 키우면서 염소한테 사료, 그 염소 샀지, 시설했지, 그러면 염소 사료비 되지. 돈은 꼬라 박는데 매입, 매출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답답한 거죠. 제 얘기를 들었으면은 그래도 뭐 한 달에 오만 원, 십만 원 벌더라도 매달 그래도 그 저하고 만난 지 한 일 년 됐으니까 한 달에 한두 마리씩 이렇게 출하할 수 있는 여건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걸 안 하고 그냥 자기 고집대로 가려고 하니까 돈은 들어가는데 수입은 없지. 이게 답답한 거죠. 있는 돈 다 까먹잖아요. 그렇게 되니까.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예. 어, 귀농해서 내가 그 씨염소로 아주 좋은 거는 농장에서 직접 분양을 받아서 어, 일정 부분, 저, 맨 처음에 시작할 때는 걔네들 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비중을 갖고요. 그 나, 나머지 돈으로요, 경매장에서 이렇게, 어, 염소를 사다가요, 어, 넣어서요, 한 그 오십 내지 육십 퍼센트는 요렇게, 어, 비율 해서 뭐 짧게는 한 사 개월, 오 개월, 육 개월, 그래서 이, 저 뭐 십 개월, 일 년 이렇게 키워서, 어, 뭐 말에다 한 만 원, 십, 십만, 아니 오만 원, 한 십만 원씩 이렇게 남겨놓고, 남겨먹고요, 파세요. 그러면 갖고 있는 돈 얼마, 저, 저, 얼마 안 되지만 이렇게 수, 매달 그 수입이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어, 제가 여기가 지금 요, 요, 요 바깥에 보시면은 요 얘네들은 뭐냐면 지금 경, 경매장에서 사온 염소들이에요. 근데 제가 이렇게 풀어놓고 키우거든요. 어느 정도 이렇게 크면은요, 그 다음에 이렇게 두 번째 비육칸에 들어가요. 이렇게 비육칸에 들어가 갖고 여기서 이렇게 어느 정도 비육하잖아요. 여, 여기도 맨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어느 정도 비육하면요, 이거면 이게 이제 여기 두 번째 이렇게 비육칸에 들어갔어요. 얘네들 보면은 지금 최소 이십오 킬로그램에서 삼십 킬로그램대 지금 이렇게 비육, 이게, 어, 비육이 지금 그 커갔어요. 요거 이번 달에 거, 얘네들 전부 한 십여 마리 거세할 거거든요. 이렇게 키워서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여, 얘네들 구월 삼일 날 그 거세하는 애들이에요. 얘네들 제가 그 십일월 달은 어, 거세, 어, 출하 계획이 없어서 먼저 경매장에서 이렇게 염소를 조금, 어, 조금 살려고 자제를 하고 있는데, 예, 요거 저기 스물여섯 마리 거세해서 지금 수-, 한 마리 죽고 스물다섯 마리인데, 얘네들이요, 어, 십이, 십이월 말에 그 수-, 스무 마리 이렇게 출하하기로 지금 돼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매달 그 제가 뭐 염소 삼천만 원 갖고 염소 사, 사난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사서 매달 이렇게 최소 저는, 어, 매달 한 스무 마리씩 이렇게 출하를 하고 있어요. 예? 뭐 사는 건 그 이상 사지만, 어, 이렇게 염소를 조그만 애들 이렇게 쟁여놓고 얘네들이 커가면은 거세해서 이렇게 거세칸에 올려서 이렇게 매달 저기 해요. 여기 저기 십이월 달에 스무 마리, 또 이, 일월 달에 또 스무 마리 이렇게 출하할 겁니다. 이렇게 그 출하를 하면은 요 돈으로요, 저는 어 매달 그 저기, 저기 합니다. 염소를 사는 겁니다. 요 출하하고 사고, 출하하고 사고, 출하하고 사고. 그러면 이익금은 어디서 나냐? 예, 저희 농장에 얘네는 순놈은 어 그렇게 하면서 염소 사료비를 대주는 거예요. 사료비. 이익금? 얘네들이 그 우리 저, 전체 순놈은 키워서요, 어, 염소 사료비 운영비 대주면은 똔똔이에요. 그러면 어디서 이익금이 나느냐? 여기 지금 암놈물이 있어요. 암놈물이.
여기에 지금 한 칠십 마리 정도 암놈이 있거든요. 그러면 얘네들이 어, 저, 뭐, 저 초산도 있고 이산도 있고 삼산도 있는데 얘네들이 그 새끼를 낳아요. 새끼를 먹고 조그만 애들은 살찌우고 또, 어, 또 큰 애들은 또 발정이 와서, 어, 짝짓기해서, 어, 새끼들 낳, 낳거든요. 새끼를. 그러면 그 새끼들이, 어, 커갖고 암놈이든 순놈이든 걔네들 팔면 걔네가 이익금이에요. 또, 어, 여기서 암놈들은 뭐 이산, 삼산까지 하고요. 삼산이 끝나면은 출하하거든요. 걔네들이 이익금이에요. 이제 저는 여기서 이익금을 뽑아내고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뭐 이 염소도요, 어, 규모의 전쟁의 규모, 규모요. 그러니까 뭐 염소 솔직하게 뭐 오십 마리 키우고 있는데 돈 벌겠다, 그걸로, 그거는 어림없는 소, 소리입니다. 그 정도면 그냥 용돈 쓰는 수준이에요. 용돈. 최소 염소 키우려면요 이백 마리 이상, 저, 저기 삼백 마리 이상, 최소 삼백 마리 정도는 키워야 그래도 생활이 가능해요. 어, 그 삼백 마리까지 도달할 때까지 뭐 맨날 염소 사다 날르고, 어, 사료비로, 어, 돈 깨지고 그런, 그런 거보다 시염소 이십 마리, 삼십 마리 있죠? 걔네들을 슬슬 키워서 마리수를 늘리면서요. 어, 이렇게 뭐 조그만 염소들 순놈이든 암놈이든 사, 갖다가 비육을 해서 걔네들, 어, 융통, 저 현금 융통을 시키세요. 그래서 거기서 조금 이익을 남기고 그러면서 현금을 돌리면은 아마, 어, 귀농해서, 어, 염소 키울 때, 어, 경제적으로 많은 도움을 줄 겁니다. 이제 이거 경험을 이제 제가 이렇게, 어, 제 경험을 이렇게 말씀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뭐 앞뒤 맥락 없이 그냥, 어, 이렇게 말씀드린 거거든요. 하여튼 여기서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서 엑기스만 뽑아 먹으세요. 엑기스만. 그리고, 어, 제가, 제가 하는 방법대로 한번 저 해보세요. 그리고 우리 염소 농장이, 농장들 전국에 있잖아요. 매달 염소 만약에 이십 마리씩 출하하는 농장이 있잖아요. 그런 농장이 있다면 전국에서, 어, 스무 손가락 안에 들 정도입니다. 이렇게 염소, 우리 염소 산업이, 어, 빈약하거든요. 그러니까 뭐 염소 한 달에 세 마리, 다섯 마리 출하한다. 그 농장도 엄청 큰 농장이에요. 어, 요런 점을 저기 참조해서요, 어, 염소, 어, 키우시기 바랍니다. 특히 그 귀농 막 해서 염소 키우시거나 그러신 분들, 예, 미주알 고주알 이렇게 떠들었는데, 어, 얘기 그 앞뒤 두서 없지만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 마이저 염소 농장이었어요.